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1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입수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매니저는 최근 김희재의 건강이 좋지 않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도 김희재의 건강이 너무 걱정돼 여가 시간에 김희재를 만나러 자주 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어제 촬영 중 임영웅은 김희재가 혼수상태로 공항으로 이송됐으며 상태가 악화돼 미국으로 가 치료를 받을 예정이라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임영웅은 김희재가 미국에 가기 전에 김희재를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어 한다는 바람에 공항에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도록 모든 일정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이 공항에 도착했을 당시 김희재는 이미 비행기에 탑승해 만나지 못했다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김희재가 미국에 치료를 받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김희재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것을 물어봤다고 전했습니다. 김희재의 부모는 당시 김희재가 아직 깨어나 병원에 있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또는 고의로 허위 정보를 제공하여 임영웅을 당황하게 만든 것 같았습니다. 임영웅도 김희재가 무사했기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한편 별 중에 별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의 팬들이 KBS 단독쇼를 대규모 지하철 광고로 응원하며 화제가 되고 있다. 트로트 황제 임영웅 연합 팬카페 히어로오는 임영웅의 KBS 송년 특집 We Are Hero 임영웅을 응원하며 지하철 광고를 전국 규모로 진행한다라고 밝혔다. 임영웅 연합 팬카페 히어로오는 2021년 트리플 A 시상식 대상과 MMA 시상식 남자 베스트 솔로상에 찬란하게 빛나는 이 시대 최고의 슈퍼스타 임영웅과 초대형 특집 콘서트를 개최한 최고의 지상파 방송국 KBS의 특급 만남을 축하하고 홍보하기 위해 임영웅 팬클럽에서도 초대형 홍보 이벤트를 준비했다라고 전했다. 서울 지하철 52개 역사와 지방 지하철 3개 도시 6개 역사 총 434개 디스플레이에서 진행하는 KBS 송년 특집 We Are Hero 임영웅 홍보 이벤트에서는 서울 지하철 2호선에서는 광고 영상으로 임영웅의 명품 목소리가 함께 흘러나오고 대구 지하철에서는 감성 장인 임영웅의 최신 히트곡 사랑은 늘 도망가가 함께 울려 퍼지는 등 영상의 성격과 송출 환경에 맞춘 다양한 홍보 방식을 시도해 감동을 주고 있다.
임영웅 연합 팬카페 히어로온은 임영웅 히어로즘, 임영웅 마이너 갤러리, 영웅시대 우리들, 영웅의 별, 영웅시대 인차이노 등 국내외 다양한 임영웅 응원 모임의 연합체다. 히어로온 측은 모두가 정성을 모아 임영웅의 생애 첫 지상파 단독 콘서트를 축하하고 홍보하는 이벤트를 준비했다라며 완벽한 아티스트 임영웅을 응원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밝혔다. 임영웅의 KBS 송년특집 We Are Hero 임영웅을 응원하는 지하철 광고는 12월 17일부터 시작해서 서울 지하철 2호선은 2021년 12월 26일 콘서트 당일까지 진행하며 서울 지하철 1호선, 3, 8호선, 대전, 대구, 부산 지하철은 2022년 1월 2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다.